팽하! 안녕하십니까? 자이언트 팽TV의 펭수입니다. 자, 강화시대란 무엇이냐? 대한민국의 역사, 문화, 예술의 중심지인 바로 광화문에 국민과 함께하는 실감 놀이터를 만드는 프로젝트인데요. 누구나 쉽고 재밌게 5G 실감 콘텐츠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. 강화시대 콘텐츠인 광화경에 바로 저 펭수가 등장하는데요. 스마트폰 속 AR로 등장하는 저 펭수와 함께 아주 아주 옛날의 광화문부터 오늘날까지 광화문 일대에 숨겨진 비밀들을 구석구석 탐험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강화시대에서 만날 펭수 많이 기대해주세요. 여러분 모두 팽러뷰! 국민과 함께하는 실감놀이터 강화시대!